탈 때마다 포인트가 적립되는 수원 이택시를 소개합니다. 온라인 쇼핑몰, 오프라인 마트, 식당, 서점 등 우리가 소비하는 거의 모든 곳에서 적립이 되는데 왜 택시비는 적립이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수원시는 탈 때마다 포인트 적립되는 수원 이택시를 수원 택시조합과 함께 만들었습니다. 수원 이택시는 택시가 필요한 순간에 빠른 배차는 기본! 포인트 적립과 할인으로 수원 시민이 보다 합리적이고 편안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코로나 언택트 시대에 맞춰 승객과 기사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한 자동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승객이 운행 중 원하는 선호사항을 미리 등록해 승객들에게 매 탑승마다 맞춤형 편안한 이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수원 시민이라면 지금 바로 수원 이택시를 이용해보세요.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수원 이택시를 검색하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.